오늘도 모임.
신도의 치부책. 우와.
야, 신이야, 너 유튜브 업데이트 좀 해.
유라 유튜브 한다.
야, 이거 봐, 내가 들어봐봐.
삼 초.
연출한다.
되게
진짜 어이없어. 진지한 척하는 거 어이없어.
느껴지게 만드는 게 내
진지해. 의식했다.
포커스고, 그때가 내가 전철을 탔을 때 똥이 있었다니까.
<laughs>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지은이 눈썹 탈색했어. 회사원. 다은이, 다은이. 진짜 진짜 언니.
짠.
왔어!
몰래 있었던 소주 세 병.
완전 내 세상이야.
얼굴 나 진짜 빨개졌다. 이렇게 보니까.
그쪽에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유라야 놀자.
맞춰봐.
유라 그레이. 아니고. 와, 유라 어떻게 맞추지?
팔로워 세 명 늘리는 중. 아, 두 명.
화났네.
매동 언니 지금 짜증났어.
아무도 구독하지 마. 오십 명 되는 순간 채널 폭파야.
<laughs> 지금 못 찾고 있어.
서너 명 뭔데?
유라의 치부책이라니까?
진짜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맛있어. 다음 주에 다은이 생일이어가지고.
나 지은이.
금손, 금손. 지은이 거 존나 맛있어. 다우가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다우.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불어, 빨리, 빨리 불어주세요.
아이고. 어머, 다우씨 생일 축하드려요. 정말. 빨리 호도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먹고 싶다. 음! 어때요?
보통 세 개는
오천 원씩?
너는 병신아. 너는 정신을 좀 차려. 어.
오천 원?
야, 너는 만 원 줘.
똥이나, 똥이나 밟아라.
새로운 똥이었다니까.
새로운 똥을 밟으라고. 넷.
진지야, 이거 신메뉴예요.
안에 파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이 차는 달래해장 가는 길. 후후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달래해장 이 차 하려고 했는데 문 닫았어. 집 가야 되는데. 아이씨, 타이밍 놓쳤다.
딱
미안해, 미안해.
무조건 네 잘못.
너, 너 잘못했다.
미안해. 취재가 시작되자.
어.
미안해.
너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했어.
어.
그래, 너가 잘못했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어?
배고프지 않게 그때그때 밥을 먹.
<laughs> 그렇지.
됐어. 그럼 된 거야?
이 남자 새끼들.
취재가 시작되자. 내가 밥 해줬어야 되는데.
뭐라고요? 너가 잘못했어요? 안 했어요?
내가 잘못했어.
너가 잘못했지. 여자친구 배고픈 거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지. 나 사랑해. 나 닭, 닭이라도 시켜줬어. 근데 지 왜 예민해지냐고. 왜 나한테 와풀이요?
발킴 개취해서 튀려다가 나한테 잡혔죠?
야, 저거 봐봐. <laughs> 저기 봐봐.
어디? 나는 떠날래. 힘들어 죽겠지만 놓지 못하는 이 헬창. 그리워하다 일 년이 가버렸어. 호주 어떤데? <laughs> 아, 일단 아, 괜찮네.
내가 그
아유, 개 힘들어.
야, 힘들어 뒤지겠다. 야, 그냥 불러. 야, 유라, 네가 한 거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유라 한 거 나왔어.
이러려고 한 거 아니었어.
네가 했잖아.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빨리 다음 곡.
얘야.
I wanna rock. 라라라라라. Rock it like this. Like a rock it like this.
사랑해요.
집 가자. 집 가자. 내일 출근이야. <laughs> 내일 출근이라고.
eighty thousand impressions later.
모두들 안녕. 돌아온 유라스. 갑자기 내가 이걸 왜 키는지 모르겠어. 나는 오늘 꿀 같은 휴무인데 말이야. 아니 무슨 오늘 승빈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농구선수인데 내가 표현할 수 있는 단어는 그거밖에 없다. 뭐 select되는 게 있는데 거기에 응원을 하려고 간대. 그래서 내가 어, 잘 다녀와 했거든? 왜 센빠이랑 안 오냐고 그랬다는 거야. 그래서 아, 우리가 그렇게까지 <laughs> 친했나? 승빈아, 우리 그렇게까지 친했니? 뭐 여튼 그래가지고 같이 가자 어쩌자 해가지고 지금 십 분 만에 화장을 하려고 해. 아니 뭐 승빈군 무슨 뭐 거기 농구 그 그게 되게 중요한 거래. 내가 언제 또 농구 막 이런 걸 보러 가보겠어. 나는 일평생 농구 경기를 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 얼마나 잘하는지 어디 한번 지켜보도록 하지. 아, 그리고 참고로 진성이가 부탁을 해가지고 내가 응, 응원하는 그런 문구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만들어주긴 했거든. 아, 요즘 왜 이렇게 건조해? 나? 나 농구 경기 보러 가.
A few moments later.
일단 진성이랑 도빈이 있는 대로 가서 택시를 타고 잠실로 가야 되거든. 가서 대체 어떤 프로에 뽑히는지 두고 보자고. 애들 만남.
아, 선생님, 오스틴, 오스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런 것도 있어.
아니 그건 안 돼, 약간.
야, 니네 친, 니, 그, 걔가 좀 인생에 중요한 경기라며? 아니, 경기가 아니고.
아이 씨발, 걔도 뭐 하지 말라는데.
그럴 거면 그냥 저런 거에 곰돌이 차라리.
아니야.
왜? 반드시 오고야 말 행복이래.
뭐 할래, 도빈아?
메리골드. 야, 아니면 이런 거 어때? 고추?
고추? 좋다.
야, 너무 귀여운데?
삼겹살 할
<laughs> 냄새 나냐?
냄새 좋네.
어, 내가 더 잘할게. 아니, 약간 생각하는 거 아니야? 얘를 하나 해줄까 봐. 강한 고추로 자라나라.
A little longer than a few minutes later.
고추는 포기했다. 지금 택시를 불렀는데 늦어가지고 우리가 그거를 포장하는 그 시간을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 일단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이미 늦었대. 이미 늦었다고? <laughs> 왜? 초딩 같냐? 왜 너는 오는 게 아니야?
얘 다 몰라.
근데 왜 내가 가는 건 아는 건데?
그래서 내가 방금 고민했어.
어, 그러니까 어, 승빈이는 관심이 없고, 어, 너, 넌, 넌 그냥 알아서 하시고 그냥 옆에 잠깐 서봐.
단, 단독 단독샷.
인증샷 찍어야 되니까. <laughs> 관종, 관종.
우리 만약에 다 같이 사진 찍잖아. 그럼 너가 센터 해주면 안 돼?
그래?
너 옆에 승빈이,
아, 나 약간 일오팔처럼?
다은이, 그리고 너랑 나랑 맨 사이드로.
<laughs> 이렇게 좀. 근데 그런 거 있어. 나 약간 감성 운동이거든?
응.
야구도 감성으로 룰을 깨달아. 농구는 바로 앞에서 이렇게 매달려서 골이 나는 게 있고 멀리서 이렇게 슝 하는 게 있고 버저비트는 안다. 나 버저비트 알아. 왜냐면은 일본 드라마에 버저비트라는 드라마가 있었어.
뭔데?
그 남자 주인공이 농구 선수거든.
버저비터?
그래서 마지막에 슝 슝 슝 슝 슝 탁 버저비트.
보빈이가 그런 거 많이 했어, 어렸을 때.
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다 챙겼어?
머리털 <laughs> 몸을 반을 접네. 드디어 도착을 했어. 뭐가 있다고?
모르겠어. 무슨 말인지 나 긴장돼.
사진 찍.
얘들아, 아래로 말을 해. 위로 말하면 내 뭐, 내가 잘 안 들려. 남다르네, 다들.
되게 수치가
어머니 머리 색깔 무슨 색이야?
금발이지.
아, 나 안으로 들어가기 싫어. 너가 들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친구해.
내가 만든 그 플랜카드 이상한 걸 여기다 걸 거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키가 크네. 요즘 애들은 발육 상태가 남다르네.
야, 도와주라.
어?
도와줘.
아, 요거를 여기다. 다들 모여. 완성! 완성! 이 아이는 커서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쟤 웃는데 쟤 최승빈?
저기 봤네. 저기 봤다. 지금 뭔가 되게 긴장되는 순간인가 봐.
있는 거야. 감독님이 나와서 저희 수원 케이티는 어디 어디 누구 누구
아, 이제 뽑는 거야? 누구누구 누구누구 지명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
어, 와서 소감 얘기하고.
주영이! 주영이다! 주영이다!
아는 친구가 뽑히게 되었대.
고등학교. 주영이다, 야.
어머. 심정이 어떠시죠?
미칠 것 같아. 사 일 전에 봤거든요. 걱정했는데 잘 됐다.
진짜 가식 쩔어.
도빈이.
있겠냐고 이씨.
오늘 만든 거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들어. 나도 소리 지르고 싶어. 소리 지르고 싶다고.
A little later.
야, 야, 됐다! 나 있잖아! <laughs> 뽑혔어, 뽑혔어. 아니, 저분 옆에서 이거 쟤도 작다.
왜 이렇게 귀엽냐?
뭐죠?
그니까 왜 이렇게 귀여워, 쟤?
<laughs> 야.
어, 여기서 기다리는 거야?
너 나와? 너 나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어, 안 나오겠네.
이제 됐다. 집에 가자.
야, 가자. 이름도 안 불러줬는데.
어.
뭐라 했냐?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만든 거. 아하하. 지금 화장실 안 가면 망할 것 같아. 이제 뭔가 다 끝나가는 것 같은데. 일로 가는 거 아니야? 나만 길치야? 오케이. 나 이제 화장실 가려고 기분 좋아졌어. <laughs> 이제 기분 좋아졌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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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까까지 아씨 언제 뽑혀. 뺑이 쳐라 해야 되는데. 내가 여기 왔는데 의미가 없으면 개빡칠 것 같아가지고. 다들 행복하게. Let's go!
야, 왜 이렇게 키가 더 컸니? 아니.
키 몇인데? 아.
유라 몇인데?
백육십. 도빈 지금 백칠십팔 됐잖아. 내가 삼 센티미터씩 뺏어가지고.
유랑
다들 조심해. 승빈이도 한 이 센티미터 감면됐어.
야.
<laughs> 어이씨. 아, 예. 키가 크네, 다들. 어, 아래 공기 너무 습해. 야.
거의 브이로그 찍어주세요?
근데 한 육 개월 뒤에 올라갈 수도 있어.
아, 그래요? 좀 오래 걸리네.
올라와?
모르지, 또 편집될 수도. 정신없어서 나가서 기다리는 걸로. 응?
야, 지훈이 키 큰 친구.
다, 야, 여기서 키 큰 친구 하면 다 키가 큰데 내가 누굴 봐.
아!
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역시 강백호는 마케팅적인 게 좀 다른가 봐.
아, 선물이다.
아, 따니. 선남선녀야, 진짜. 아, 저 부끄러워하는 게 너무 귀엽다. <laughs>
어디 갔어?
어, 우리 셋이나 찍자.
아, 아무도 내 사인 안 받네.
다 말랬는데 너무 안 뽑히는 거야. 그래서 막 머릿속이 막 아니,
그래, 수상수감. 다시.
다시 다시.
아, 일단 제,
야, 저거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이건 셀프 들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찍게.
제 아, 언제 시작하면 될까요?
짝짝짝. 더 열, 어, 그렇지.
어, 일단
해봐.
일단 제 곁에서 항상
아, 잠깐 한 번만 더 해줘.
일단 제 곁에서 항상 힘이 되어준 도빈이, 진성이 형, 아니 다은이, 아니 다은이, 도빈이, 진성이 형, 그리고 어 멀리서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이벤트 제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뺑이 쳐라.
아, 너무 이쁘다.
야, 찍자. 이거 뭔 뜻이야?
아니 이거
E I.
는 아, 이게 커서야?
커서.
아니, 는.
아, 아, 야,
야, 너 왜 그러냐? 야, 에, 에.
안방마님.
이 아이는 커서. 이 아이는 커서로 할까? 이 아이.
낭, 낭만으로 가. 뭘 뭐라 그래.
형 누나 일로 와.
아이씨.
누님도 오시고. 이거 이거.
난 저, 저 사람들하고 찍히고 싶지가 않아.
어? 이거. 왜, 왜?
아, 나?
누나 찍어. 어, 누나 찍어.
야, 근데 잠깐만.
Nope.
이게 비율이
Nope.
누가 센터 해야 된거 내가 잡아줄게.
Nope, nope, nope.
뭔가 키가 잘못되지 않았나?
오. 아니야. 재밌다.
나 이거 들고 한번 나도 사진 좀 찍어볼까?
네. 어, 네.
독사진?
근데 누나 팔이 안 되잖아.
야.
야, 낭만 있네. 야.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거야?
에? 아, 프로필 찍었어.
왜 이렇게 늦게 나온 거야? 아, 힘들다.
누나 이렇게 접으면 안 돼요?
힘들다.
A lot of boring math later.
그럼 너네 둘은 뒤풀이해, 가서.
아니, 내일 출근인 사람 손.
난
내려. 넌 내려.
가자, 얼른 가이소. 아, 진짜 힘들어 보이긴 하네.